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밖에서 먹으면 항상 호구된 느낌인데 집에서 하면 아무것도 아닌 전골 마라탕 시작할게요. 먼저 양지 육수에 간장 한 스푼, 약간의 일본맛 한 스푼, 파, 마늘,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양지 육수가 어디 있나 싶은데 대기업의 힘을 빌릴게요. 이거 꽤 괜찮습니다. 무려 투풀 구 등급 그냥 국거리 우둔살이에요. 두툼하게 깍둑썰기를 해줄게요. 국거리도 웬만하면 제일 높은 등급을 사세요. 가격 차이는 얼마 안 나는데 맛은 정말 고급입니다. 저렴하지만 확실한 어묵도 썰어주고 비엔나는 어슷썰기로 두 방향을 썰어주세요. 필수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스타일이 나오죠. 준비된 재료들을 꼬치에 꽂아주세요. 그냥 육수에 다 때려박아도 되지만 귀찮으면 지는 겁니다. 완성된 꼬치들을 육수에 꽂아주세요. 빨리 익는 순서대로 먹으면 됩니다. 소세지는 먹어도 되겠어요. 흡사 천엽 같기도 해요. 소세지 꽃이 피었습니다. 같이 먹는 사람이 여자라면 먼저 권하세요. 사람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이 고기는 정말 물건입니다. 가장 싼 국거리지만 묵직하고 부드러운 게 정말 맛있어요. 생수를 추가해주고 마라탕을 만들 거예요. 마라소스만 넣어주면 됩니다. 좋은 마라소스는 이 사람 얼굴이 있는 걸 고르세요. 청경채를 넣으면 완벽하죠. 팔십 퍼센트만 삶은 소면을 삼십 초만 넣었다 뺄게요. 그래야 마라향이 잔뜩 배이죠. 라면 그릇에 잘 담아주고 어묵과 고기를 토핑해주면 마라소면입니다. 소면이 마라와 굉장히 잘 어울려요. 대륙에서 온 면들보다 저는 좋아요. 슬슬 술이 땡기죠. 청하 한 샷, 백세주 한 샷, 살얼음 소주 한 샷 이상 취향껏 넣어주세요. 자체 개발한 청백소라는 술입니다. 물건입니다. 사케와 화이트와인 어딘가에 있는 맛입니다. 둘이 먹기 딱 좋은 양이에요. 이번 주에 친구 불러서 생색 한번 내세요.